다이어리 쓰세요? 저는 단 한 번도 다이어리를 끝까지 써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쓰냐? 극강의 실행력을 높여준 게 있는데요. 포스트잇이에요. 출근을 하면 우선순위를 정해서 이 한 장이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내가 해야 할 일 쓰고 하나씩 끝날 때마다 X표를 쳐요. 다이어리는 이걸 덮어버리면 내 눈앞에 안 나타나는데 포스트잇에 써놓고 컴퓨터 모니터 밑에다가 이걸 붙여놓거든요. 그러면 일을 하면서도 눈앞에 계속 보이니까 이걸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X표를 치는 것 자체가 심리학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냐면 하버드대 연구에서 사람이 가장 큰 동기를 느끼는 순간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눈앞에서 확인되는 작고 의미 있는 진전이다 라고 했어요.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자 반드라 교수의 자기효능감 이론에 의하면 실행력을 가장 강력하게 높이는 요인은 큰 목표의 달성이 아니라 작은 성공의 반복 경험이다 라고 설명했어요. 큰 성공 한번 하는 것보다 매일매일의 이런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일수록 나는 내가 계획한 걸 해내는 사람이구나 라는 믿음이 강화되고 그 믿음이 다음 행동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거예요. 제가 아침에 구몬 일본어 5장을 하거든요. 이거 5장을 하고 바로 이렇게 X표를 치면 오늘도 해냈다 라는 생각 때문에 그 다음에 난 뭐 해야 되지? 틈틈이 해야겠다 라고 계속 인지하게 돼요. 내가 계획한 일을 완수하고 X표를 치는 이 단순한 행동이 해냈구나라는 쾌감을 넘어서 매일의 실행력을 유지시키는 가장 확실한 심리적 장치예요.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나면 뜯어서 가볍게 구겨서 버립니다. 이렇게 하면 내일까지 질질 끌고 간다 이런 무거운 마음 없이 하루를 굉장히 가볍게 마무리할 수가 있고요. 내일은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해방감이 느껴져요. 저는 계획한 걸 해내지 못해요. 매일 계획한 걸 미뤄요 하시는 선생님들은 저처럼 정말 내가 해야 할 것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여기에다가 적어서 여러분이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딱 붙여놓고요. 내 눈앞에 계속 어른거리게 만드세요. 그리고 하나씩 할 때마다 X표를 치면서 쾌감을 맞이하시고 나에게 작은 성공 경험을 쌓아줌으로써 나도 한다면 해내는 사람이구나 라는 자기 신뢰를 매일매일 쌓아가세요. 그러다 보면 여러분 스스로를 믿게 되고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것까지 해내실 수 있게 돼요. 여러분을 믿고 작은 것부터 성취해 가세요.